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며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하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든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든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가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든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자, 요한복음 6장, 요한복음 6장 16절. <clears throat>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까지. 찾으신 줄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바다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원래 표가 예배의 감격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 교회 사진을 찍어놨는 여러분들의 얼굴 나오는 것을 이 현수막에 낸다는 게 좀 그랬어요. 그래서 이 원래 사진을 뭘 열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우리 이 사진 뒤에 있는 이 그림이 앞에는 갈릴리 바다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저 멀리 보면 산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디베라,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가버나움 맞은편 디베라 쪽에 많은 무리들이 앉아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시던 그 배경입니다. 이 배경을 사진을 이제 두 개를 준 거죠. 두 개를 줬더니 이 사진을 합성을 만들어서 우리로 보면 여러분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이 그림 속에는 아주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5장부터 시작해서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님이 무리들을 향하여 가르치고 계시던 그 모습이고, 뒤에는 갈릴리 호수가 쫙 그려져 있는 그곳에 이제 교회를 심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볼 때는 이 그림이 그렇게 나온 것이죠. 원래는 여러분들의 얼굴에 예배드리는 이것을 이렇게 찍어서 현수막에 낸다는 게 좀 그랬어요. 누구는 나오고 누구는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사진을 원래 이제 이렇게 합성해서 만들어서 우리 표로 만든 것입니다. 자, 오늘 제자들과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가는 장면이 아니라 제자들이 먼저 가고, 그리고 이 풍랑이 일고 고난을 당할 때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가서 제자들을 구원해주고 안심시켜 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앞부분에 보면 요한복음 6장에 이제 이 디베라 바다에서 5,000명을 먹이고 떡 광주리를 남겼던 그 장소가 바로 우리 사진에 나오는 그런 장면인데, 자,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에 가득 채웠던 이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우리 성경의 16절에 보니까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은 넓은 갈릴리 호수입니다. 원래는 호수인데 그만큼 넓다는 것이죠. 넓기 때문에 이렇게 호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라고 하는데, 자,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어디로 가느냐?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으로 갑니다. 이 디베라에서 건너서 바로 가면 이 가버나움인데, 요한복음 6장 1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그 디베랴에서 바로 맞은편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자, 우리도 큰 호수가 있으면 이 호수 역에서 보면 맞은편에 있는 그 동네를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요한복음 6장에 나오는 이 말씀만 보면 너무 간단해요. 간단한데, 자, 이 말씀에 대한 내용이 이 마태복음 14장과 마가복음 6장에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기록되어져 있는 이 말씀을 조금 더 세밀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마태복음 14장을 찾아서 그 말씀을 중심으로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마태복음 14장 22절입니다. 14장 22절. <clears throat> 자, 예수님이 즉시 제자들을 재촉해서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어디로? 건너편이 바로 가버나움 동네입니다. 그리로 가게 하시고, 자, 제자들을 그리로 보내고 배를 타고 보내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뭘 하셨느냐? 23절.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그럼 언제 내려오셨느냐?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저물 때까지 기도했다.
자, 우리는 이 기도하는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정해져 있는 시간이지만 예수님은 수시로, 시시로 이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조금만 시간이 있으면 기도하러 따로, 성경에 보니까 따로 혼자 가셨다. 혼자 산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자, 24절 배가 이미 육지에 수리나 떠나서, 여기 수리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 요한복음 6장에는 십여리쯤, 십리는 4km 아닙니까? 4km보다 더 먼 지역에 배를 타고 제자들이 간 거예요. 자, 거기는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이제 배를 타고 제자들이 십리쯤 이 갈릴리 호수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바람이 거스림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얼마나 고난을 당하느냐 하면 25절에 밤사경에, 밤사경. 밤사경이라고 하면 새벽 3시에서 6시입니다. 새벽 3시에서 6시. 그것도 이제 갈릴리 호수 제일 중안 정도 되는 그 지역에 도착을 했는데 바람이 세게 불고 물결이 크게 치니까 제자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었습니다. 왜 떨었느냐? 이 10년쯤 가다가 보니까 파도가 너무 세게 이니까 이 요한복음 6장 18절에는 큰 바람이 불어. 큰 바람. 그러니까 이 배를 노를 저어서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파도가 일고 아마 이 배 안에 물도 들어오고 제자들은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힘을 모아서 영차 영차하면서 앞으로 가는데 배는 진도가 나가지 않는 거예요. 전진하지 않는 배 안에 제자들은 모두 얼굴을 쳐다보고 야, 이제는 우리는 죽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데 성경에 이제 제자들 앞에 흰 옷을 입고 더벅더벅 걸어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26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귀신이다, 유령이라 하여 무서워하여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이 물 위로 저벅저벅 걸어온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자, 오늘날 갈릴리 호수는 세상이라고 표현합니다. 넓은 바다, 세상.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이 허덕이고 큰 재앙을 만나고 파도가 있고 바람이 불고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인간으로서 제자들로서는 모든 있는 힘을 다해서 힘을 모두고 공동체의 모습을 가지고 배를 앞으로 전진해 가려고 하지만 이 배는 계속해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이제 저벅저벅 걸어서 제자들에게 온 거죠. 첫 번째 우리가 영적으로 기억할 것은 우리가 고난당하고 힘들어할 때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신다. 힘들고 어려우면 나 혼자 있는 힘을 다해서 모든 것을 다 동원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냥 찾아오셔서 뭘 하시느냐? 여러분 36절 한번 보면 마태복음 16장 36절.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리라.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자들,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고 하는 이런 믿음이 있는 자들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다 나음을 얻는 이 위기 속에 있을 때 주님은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다, 귀신이다 라고 무서워 벌벌 떨고 있을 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27절 예수님이 즉시, 즉시. 성경에 보니까 이 즉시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와요. 자, 마태복음 22장 14장 22절에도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오늘 27절에도 예수님이 즉시 두려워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즉시, 그리고 31절에도 보니까 베드로가 물에 빠져 있을 때 즉시 손을 내밀어. 오늘 또 주님은 우리가 힘들어하고 고난당하고 있을 때 주님이 즉시 오셔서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이 주님은 누구냐? 이 주님은 만세 전부터 계신 그분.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내다라고 하셨어요. 내가 누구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자, 27절 즉시 주님이 말했습니다. 뭐라고? 안심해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저는 이 말을 너무 좋아합니다. 내다, 내다. 우리가 밖에서 문을 두드리면 안에서 아내가 누구세요? 그러면 내다. <laughs> 여러분, 이 말 한마디면 다 끝나는 거예요. 내다. 오늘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두려워하고 있는 나들에게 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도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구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있는 자가 우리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베드로가 말합니다. 과연 귀신이 아니고 유령이 아니고 주님이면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게 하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야, 나도 걸어갔는데 네가 못 오겠냐? 오너라. 그러니까 베드로도 풍덩 바다에 내려서 저벅저벅 걸어갔습니다. 성경 보니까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자, 가기는 가서 얼마나 갔는지는 몰라. 어떻든 예수님 가까이 가서, 예수님 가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유령이고 귀신인 줄 알았는데 귀신이 아니고 누구였어요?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는 음성을 잘 듣는 게 참 중요합니다. 내다라는 이 말을 듣고 우리가 진짜 목자인지 양인지 서로 알아갈 수 있는 게 뭐예요? 음성이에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끼고 안경 끼고 모자 쓰면 누가 누군지 모릅니다. 등치만 보면 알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음성을 들으면 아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꼭 듣기를 바랍니다. 자, 성경에 보니까 물 위로 걸어오셔서 예수님이 예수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 질러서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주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으며 말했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자, 믿음이 있을 때는 물 위로 걸어갔어. 그런데 주변에 한번 돌아보고 물결이 세게 치고 뭐 몸도 일렁일렁거리고 그러니까 아이고 이러다 내가 죽겠구만. 여러분, 돛단배든 작은 배든 보면 안 그렇겠습니까? 그리고 또 본인이 또 걸어서 간다는 게 이게 또 너무 신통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주님은 말했습니다. 뭐가 작다? 믿음이 작다. 오늘 여러분들은 큰 믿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이 주셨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평생 간직하는 겁니다. 인도에서 성령 충만한 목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야, 제자들도 베드로도 막 물 위로 걸어가는데 우리도 한번 가자. 그래서 저 멀리 바다 깊은 데 배를 타고 들어가서 주여, 베드로도 걷게 하셨는데 우리도 걷게 해주십시오. <laughs> 물 위로 풍덩 때려내렸어요. 거기는 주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이 뭐 몇 풍덩 빠지고 막 홀로홀로 끌어다가 다 배에 타고 왔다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 모두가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 예수님을 향해 전적인 믿음. 어린아이처럼 갓난아이처럼 엄마의 품에 안기는 이 믿음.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배에 오르시면서 주님이 말했습니다. 바다야 조용해라. 바람아 잠잠해라. 그랬더니 온 세상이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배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절을 하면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때서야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들도 가끔 살아가다 보면 풍랑을 만나고 고난이 오면 예수님 멀리 떠나간 것 같은데 주님은 그래도 우리에게 바다 위에도 뚜벅뚜벅 걸어오시고 내다, 안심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손잡고 갈 때는 두려움이 없는데 그냥 세상 물결 보면 위험하고 빠지게 됩니다. 자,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오늘 또 예수님을 의지하고 복 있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 만나고 힘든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여겨지지만 주님은 파도가 치든 큰 물결이 일든 내가 타고 가는 인생의 배가 촐랑이든 힘들어도 주님은 위기 속에 있는 우리들을 보고 뚜벅뚜벅 걸어오시는데 우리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만 물결이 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 물결 치는 그 거슬리는 물결을 디딛고 우리를 향하여 찾아오신 것처럼 주님이 오늘 또 우리 인생을 향하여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고 의지하고 손잡고 함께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 물결을 바라보지 말고 힘들어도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베드로에게 지적했던 것처럼 저희들에게는 큰 믿음을 주시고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말씀이 곧 나에게도 임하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